진짜 하나도 안 보여.
아,
그게 신기해.
이거 새. 맛있어?
이전부터 맛있어, 냄새가.
Hey.
음.
Happy birthday to you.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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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오일장에만 여나봐. 너무 한산해.
왜 있네.
이 카메라를 보는 라엘이. 아, 얘 가만히 안 울어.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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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Do you want to know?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I think you'll have to listen, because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아, 좀 잡아와서 좀 서 있지 말고.
<laughs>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순돌아, 어디가?
언니 사진 진짜 잘 찍어놔 진짜.
웃잖아, 웃잖아.
어, 언니 얼큰이로 찍으면 어, 잘 나온다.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사진
웃었어, 웃었어. <laughs>
막 울어.
알았어.
흔드는 거 아니야?
힘들지 마.
흔들어도 되는데?
조금만 살짝 따르고.
너무 흔들어. 똑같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안 넘친다.
음, 그래갖고 나한테 요새 맨 처음에 다른 거를 먹이는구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형님의
사랑하는 승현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사실 우리는 먹는 거에 그렇게 막 적극적이지 않잖아.
되게 금방
내가.
에?
<laughs>
뭐야 그거?
왜 태우는 거야?
불이 너무 세.
하는 거야?
아니야. 뭔, 하여튼 뭐 담요 같은 거.
언니 이거 찍으면 내 배 같잖아 진짜로.
어, <laughs> 너 배 아니야? 사람들이 있더라, 진짜.
근데 신기하잖아. 보석이 두 개가 나왔대잖아. 그게 신기한 거야. 뭐 다른 거 사과야 복숭아야 누구나 꾸는 거야. 뒷모습. 제스처 하나도 안 보여. 머리, 머리에다 털어 털기는 머리 반절 잘라져 있는 반토막 돼 있는데.
<laughs> 에이씨.
내가 하나하나 다 먹어치우고 있어 지금. 다 먹었어.
이거 새야? 벌새. 새가 생겼는데 날갯짓이 벌 같아.
어, 되게 빨라 날갯짓.
엄청 빠른데?
별이 안 찍혀.
차에서 물 좀 가져와야 되겠다. 아. 놔둔다.
그래?
응, 그래도 비.
그냥 오늘 텐트에서 잘까?
자기는 저 안에 자.
잘 먹겠습니다. 어, 자기 젓가락이야?
아니야, 자기 거야. 난 그냥 이거.
나 수저 왜 두 개 줘?
그거 내, 내 숟가락이라니까. 나, 그, 나는.
<laughs> 짠.
원콜.
원콜?
응. 놓으면은 여기 위에 막 그 뭐가 기름 같은 거, 물방울 같은 거가 막 맺혀.
응. 응.
어, 수통으로 사용하기 좋아. 숯, 숯들이 그 습기 먹으면은 막 탁탁 튀고 잘 안 붙고 막 이러거든.
응. 응.
그 숯 사가지고 쓰고 남은 거 이런 거 있잖아.
응.
그런 거 전에는 그냥 버리거나 뭐 막 이랬는데 여기다가 넣어놓으면은 계속 쓸 수 있어.
응. 골고루 태우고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맨날 보는 구름인데.
이거 완전히 꽉 꼈었어.
굿모닝. 십 초 데워야 돼.
또 비와.
이거 넣지 말고 그냥 가져갈까?
다시 또 비가 안 와. 육백마지기 안녕. 안녕. 순돌이 안녕. 잘 있어.
독감 백신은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았더라도 무방합니다.
요. 안녕. 뭐 먹을 거야?
몰라.
비주얼 죽인다. 음, 음.
이거 맛있다.
무슨 저기 향도 나. 약초? 그지? 자기가 계속 맛집 검색하고 그랬을 때 그냥 아무 데나 가서 가다가 먹자 이랬잖아 내가.
응, 응.
그때 <laughs> 그때 짜증이 막 밀려왔어.
우리 집 갔어, 그때. 다음에 이 근처 오면 또 이거 먹으러 와야 되겠다.
음, 맛있다.
계산해?
음.
Oh, yeah. Mm. Wait, we don't have to start the day yet. I just wanna stay, even if we run late. This morning, let's take our time. Everybody needs a break, right? Sometimes I wait for just an hour more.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What's love? Won't ask for much.